뭐야 이거? 뭔가를 잘못 만진 것 같아. 음. 네, 오늘 포토북 영상 팬사인회가 있어서 오늘 이렇게 샵을 갔다가 이렇게 왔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 라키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라키씨.
어, 안녕하세요.
몽룡씨 아닌가요? 어, 아, 오늘은 라키신가요?
아, 예. 지금은 또 다른 캐릭터입니다.
아, 캐릭터가 지금 아주 많아요.
예. 네.
부캐가 지금 몇 개인가요 대략?
아, 대략 한 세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세 개나.
예.
아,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아니, 뭐, 그, 이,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약간 그 제 브이로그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오. 뭐, 그, 뭐 그런 거 있어?
어떤가요?
그 제목 같은 거 있어?
제목이 달고나야, 달고나.
달고나?
네.
<laughs> 왜 달고나요?
달고나인데 이게 의미가 있어요.
달콩이의 고마운 나날들.
네, 나날들. 그래서
뭐가 이렇게 고마워요?
아, 뭐 모든 것들이 고맙죠.
그죠, 이렇게 제가 있는 것도 고마운 거고.
예. 그렇죠, 고맙죠.
브이로그에 출연하는 거 제가 지금 처음인 거예요?
첫 출연이에요, 첫 출연.
아, 아, <laughs> 처음이.
처음 찍는 건데, 예.
저희가 이렇게 살아요. 네.
예, 또 오랜만에 저희가 또 영상 팬싸라 가지고 아주 오늘 기대가 됩니다.
음, 맞아요.
누구야, 사나야?
아니, 근데 진진이 형 아니야?
사나 사나.
염색한 건가?
아니, 사나 원래 저 머리예요.
아, 그래요?
응.
순간 웃는 줄.
어, 약간 사나가 가끔 가끔 잘못 보면 은우 형이야.
어, 약간 그러니까 옆모습.
응.
그러니까 그냥, 그냥 얼굴 안 보고 형체 보면.
응, 응. 근데 오랜만에 이제 영상 팬스 하는 거잖아요.
네.
예, 약간 조금 느낌이 좀 그러네. 맨날 하다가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까요? 딱 첫 번째 딱.
저번에 다 왔어요. 어.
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오늘 뭐 먹을 거예요? 뭐 먹고 싶어요?
좀 국물, 국물 있는 게 먹고 싶긴 한데 또 뭐 가게 가서 먹든 시켜 먹든.
요즘 건강 어때요?
건강해요?
예.
너무 피곤해요.
오, 비타민 먹어요?
요새 잘 안 챙겨 먹는 것 같아.
아, 형 씨.
원래, 원래 나 유산균이랑 그 비타민, 종합 비타민 다 챙겨 먹었는데
음, 챙겨 먹어.
자꾸 까먹는다.
이제 큰일 나.
네, 챙겨 먹어야지.
아무튼 저희의 하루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네.
네.
네, 그럼 이따가 회사 가서 다시 켜겠습니다.
오케이. 뿅.
달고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뭐야 저? 뭐, 뭐예요?
안녕하세요.
달고나야, 달고나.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뭐야?
네, 달고나요, 달고나.
이게 뭐야?
네, 달고나 브이로그입니다.
이게 뭐야? 어?
네.
왜 브이로그 찍어?
달콩이의 고마운 나날들.
고마운 뭐라고?
나날들.
나날들.
내 핸드폰 어디지?
너에게 고마운 날이 있긴 하냐?
형, 형한테는 항상 고맙죠.
진진이 형, 내 핸드폰
어. <laughs> 아, 그래 고맙다. 오늘 하루도 고마운 나날이 되기를 곧 달고니.
있어?
<laughs> 코달고니. 어, 뭐야?
줘봐. 이렇게 줘야 돼.
이거를 눌러야 눌러야 이게 돌아가는 거야.
아, 위로.
음.
지금 팬사 시작하기 이 분 전인데
일 분 남았어요, 여러분.
일 분 남았답니다. 이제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모든 게 다 끝났습니다.
나머지 그러면 나머지 세 명이 이동 이동 동선을 알지 말아야 돼요.
야, 얼굴 지워라.
밥 먹으러 갈 건데, 밥.
밥 먹으러 갈 숙소 갈 건지 알아야 돼요.
밥, 밥.
밥 먹으러 갈 거면 나랑 가도 되고.
밥, 밥. 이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긴 칼국수 집인데 보쌈이랑 뭐 만두랑 이것저것 시켜서 먹으려고 합니다.
네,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Yo, baby. 이따가 그 수아 하잖아요.
네, 네, 빌리 팬사 이제 어떤 얘기 해야 될지.
이 느낌이 어때요? 우리 한번 모의 모의 팬사랑 해볼까요?
어, 약간 영상 편찬 좋아, 알겠습니다.
영통해. 지금 지금 나는 지금 수아 시점이야.
아, 그래.
아, 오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 어떻게 그냥 하면 되지.
나 긴,
어, 어, 빙의했어?
어, 약간 비슷하다, 비슷하다.
나 긴, 나 긴장돼.
아니, 뭐 오늘 밥 먹었냐?
뭐 그냥 알아서 잘 먹고 다녀.
미팅 잘했고?
그냥 했지 뭐.
그래. 몇 분 남았냐?
<laughs> 리얼 리얼.
오, 그럴 것 같아. 몇 분 됐나?
오히려 너가 그걸 해줘. 여기요. 탕이 나왔습니다.
곰탕이 나왔습니다.
와, 따마 와.
라키가 딱 좋아할 만한 비주얼.
어, 아주 스모그, 자연 스모그 효과. 웨이브 한번 보여주세요.
어. 아, 이제 하여튼 잘해보겠습니다. 좋아, 일단 좀 생각해서 해봐야지. 맛있는 밥 먹어야지. 좀 올려.
당연하죠. 이십육밖에 안 나오는데.
이모, 보쌈 하나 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B형이네. 나랑 똑같은 B형이네.
여보세요?
뭐야, 시작한다고? 바로 시작하는데?
팬사인회가 처음이시라고.
네, 처음인데 그
네. <laughs> 어, 아스트로 문빈 선배님 되게 닮으셨네요.
아, 네, 뭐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네, 화장을 뭐, 뭐 이렇게 했대?
그거는 아니시고요. 어, 화장이요? 좀 괜찮나요?
이게 뭐예요, 눈에?
오늘 좀 이쁜 거 붙여봤어요.
아니, 잠깐만. 당황스러운데요?
당황스러워요?
네.
왜요? 오늘 저 처음 보시지 않으세요?
네, 처음 보는데, 어, 약간 우리 엄마 닮았어요.
아, 엄마 많이 닮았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아빠 많이 닮으시는 것 같은데.
아, 저 뭐 그런 소리 많이 듣죠.
아, 많이 드셔요? 혹시 지금 어디세요?
여기 회사예요, 회사.
아, 회사예요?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뭐 하고 오셨어요, 혹시?
네, 일하다 왔죠.
아, 일하시는, 어떤 일 하세요, 혹시?
저 사무직, 사무직해요, 사무직.
아, 사무직.
네.
아, 힘드시겠다. 역동적이게 움직이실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앉아서 하시는구나.
네.
어, 한번 역동적인 것도 도전해보세요. 잘하실 것 같아요.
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뭐. 팀 내에서 뭘 담당하고 있죠?
식사는 하셨어요? 팀에서요? 저는 만능을 담당하고 있죠.
만능이요?
네.
음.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랩도 잘하고, 문빈 선배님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듣거든요.
<laughs> 아, 문빈 선배님 그만 얘기해 주실래요?
<laughs> 어, 왜요, 왜요, 왜요? 문빈 선배님 되게 존경하는 선배님.
예. 아니, 그러면 랩, 랩 짧게 하나만 뭐 들려주세요, 랩.
랩이요? 제가 이번 타이틀의 랩을 직접 썼는데 그거 한번 해봐 드릴게요.
오, 예.
It's either yes or no, it is up we go. But we got the rules like if the fools, cause we want the is.
아, 이 좀 더 이 그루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루브요? 혹시 조금 먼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잘 모르겠는데.
뭐, 저 가사는 잘 모르겠지만, 뭐,
아,
이렇게,
아, 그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It's either yes or no, it is up we go. But we got the rules like April Fools, cause we want the is.
진짜 놀, 놀리고 있는데? 예, 괜찮네요, 네.
괜찮나요? 어, 근데 아쉽게도 시간이 끝났대요.
아,
박수 치시는 거에 아쉽지 않으세요? 삼 분 너무 짧았는데.
고생했다는 거죠. 삼 분 지났잖아요. 빨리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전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 충분했습니다.
팬사 때도, 다음 팬사 때도 응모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한 번이면 좀, 예, 지금 일이 바빠가지고.
아, 한 번으로 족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밥은 먹었냐?
네, 먹었습니다. 밥 먹었습니다.
그래.
밥 잘 챙겨 드시고 조만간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어, 조심히 가세요.
아, 좀 당황스럽네. 저녁은 먹었어요.
아, 춤출 때 힘이 엄청 많더라고요. 수아 좀 잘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원래 다른 사람 말할 때 그 끼어들면 안 되는데 수아한테 조용히 하라 해주세요.
조용히 해야 돼요.
<laughs> 체력을 신경 썼으면 좋겠어요. 다 멤버들. 지금 아마 엄청 피곤할 거예요. 몸 상하지 않을 정도로. 많이 힘들죠 요즘. 에휴, 수아가 제 카드 가지고 있으니까 그걸로 많이 <laughs> 사 먹어요. 오, 잘했네요. 잘했어요. 바이바이. 아유, 뭔가 후딱 지나가네. 어우, 쉽지가 않네. 머리 상태도 엉망이고. 생각보다 말을 많이 했어요. 뭔가 덜 어색했던 것 같습니다. 동생 힘냈으면 좋겠고 빌리도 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어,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바이. 와, 발 터지겠네. 우와, 발 터지겠다. 어휴. 다음으로 너무 힘듭니다. 아, 아, 너무 힘들어요. 왜 이렇게 힘들지? 아, 네. 매직. 이제 막셋입니다. 어디서 잡지 구도를?
구도 잡는 게 여간 쉬운 게 아니네. 안 나올 것 같은데? 명당을 찾았어. 팔이 많이 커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적당한 무게로 할 겁니다. 적당한 무게로. 조금 기울어져도 이해해주세요. 지금 이게 최선의 각이에요. 이렇게 봐야겠다. 너무 힘들어. 펌핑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쌤들도 없고 하니까 오늘 오늘 토요일이라서 쉬는 날이거든요. 자, 두 번째. 우와. 운동이 되고 있는 것 같죠? 아, 그래도 미비해요. 이두가 너무 약해서 안 나와. 이두가 너무 빈약하죠. 만지면 딱딱하긴 해요. 라스트! 원래 마지막이 제일 힘든 법이죠. 제일 하기 싫고. 맞아요, 저도 하기 싫습니다. 그치만 해야죠. 어쩌겠어요. 여섯, 일곱, 둘, 셋, 여덟, 아홉, 열! 어휴, 고생했습니다. 오늘 추워가지고 땀이 좀 덜 나네. 네, 오늘 이렇게 팔 운동을 했는데 사실 어깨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팔 하는 날이라 팔을 해봤습니다. 이제 숙소 가서 씻고 하루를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하루 보면 그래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두껍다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별로 안 두꺼워요. 숙소에서.
봅시다. 에, 다 씻고 어, 침대에 누웠습니다. 아니, 눕진 않고 걸터 앉아있죠. 이 중세시대 침대 아시죠? 중세시대 침대입니다. 네, 어쨌든 일어나는 건 못 찍었지만 자는 순간까지 이렇게 찍게 됐는데 오늘 아주 특별한 스페셜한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뭔가 뿌듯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영상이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영상 팬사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수아가 되도 않는 상황극을 해가지고 이거를 맞춰줘야 되나 순간 고민을 많이 했지만 저는 그래도 착한 오빠니까 맞춰줬죠. 네, 멤버들이 다 너무 착하고 네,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달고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잘 자고 저도 이 중세시대 침대에서 잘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머리 많이 자랐죠? Good night, bye, my peoples.